안녕하십니까, 덕화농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체리 시설에 왔습니다. 이곳은 체리 이 시설입니다. 이곳의 나무들은 기셀라 대목의 올해로 오 년차 나무들입니다. 오 년차인 올해부터는 체리가 결실이 되면서 끝순 성장이 크게 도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장이 심한 나무들만 여름 전정을 하고 현재는 상단의 순들은 이대로 두었다가 아, 겨울 동계 전정 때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어, 이곳에는 전부 기셀라 대목으로 식재를 했고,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곳 시설을 짓고 그 해에 수단그라스를 재배해서 예정지 관리를 하고 이천십육 년 겨울에 아, 식재한 나무들입니다. 품종은 대략 아, 네다섯 가지가 섞여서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일부 품종은 낙엽이 졌고 이쪽에는 아직 잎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고 또 이쪽으로는 아직 잎이 남아있는 품종들도 많습니다. 품종에 따라서 단풍이 드는 시기와 또 낙엽이 떨어지는 시기가 차이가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방제는 십일월 중순경에 옥시테트라사이클린 계열로 한번 방제를 마무리했습니다. 오 년 차인 올해부터는 일부에서 이런 가지마름 현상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예정지 관리를 해서 식재를 했고 결실이 되기 전에는 나무가 너무나 클 정도로 건강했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그리고 올해까지 여름 날씨가 너무 비가 많이 오고 습하다 보니까 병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병의 원인이 다습한 환경의 탓도 있겠지만 뿌리에서부터 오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삼 개월 가까이 날씨가 흐리고 비가 많았었고 올해도 가을 장마로 초가을에 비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개폐기를 내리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빗물은 가렸지만 땅속으로 스며드는 습의 피해는 분명히 뿌리에도 문제를 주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어, 시설에 천정 개폐를 닫아서 비를 가리면 백 퍼센트 비가 가려지느냐. 물론 표피층은 매우 건조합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지하수로 스며드는 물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지하수층에 스며드는 물들은 분명히 미세 뿌리들이 피해를 봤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상태에서 겨울에 춥고 다습한 환경을 만들면 이런 가지마름이 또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곳의 가지마름이 예, 처음 발생했을 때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넘어오던 그해 겨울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해 겨울에는 어, 평소 눈도 많이 오던 고창 지역에 눈이 아닌 비만 내리던 겨울 날씨였습니다. 평소에는 눈이 오면 천정 개폐기를 열고 아, 눈을 전부 이쪽 바닥으로 떨어지게 만듭니다. 고창 지역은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하우스를 닫고 눈을 받으면 자칫 하우스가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눈이 올 때는 하우스 개폐기를 열어놓고 눈을 전부 시설로 받는데, 이천십구 년 겨울에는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체리 잎도 떨어졌겠다 비를 맞췄습니다. 그런데 겨울 날씨가 낮에는 어, 따뜻하다고 해도 밤에는 영하로 떨어집니다. 영하로 떨어지면 빗물들이 밤에는 이 체리나무에서 얼어서 고드름이 생기곤 했습니다. 아, 그런 상태로 겨울을 지나고 나니까 일부에서 가지마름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가지마름은 아, 세균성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데 bacterial canker라고도 합니다. Bacterial canker를 일으키는 세균은 어, Pseudomonas syringae라는 아, 세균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데, 아, 이 세균이 빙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저온 다습한 환경에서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병이 발생하는 환경은 그렇고 나무가 그 병에 걸리는 원인은 품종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고 뭐 지역에 따라서 또는 환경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뿌리의 활력도에 따라서 발생을 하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뿌리가 아무래도 건강하면 내성이 좀 강하고 여름에 다습한 환경에서 뿌리의 상태가 안 좋아졌다 그러면 겨울에 그런 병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곳에는 낙엽이 진 나무들도 있고 또 단풍이 든 나무가 있고 이렇게 아직 잎이 파란 나무가 있습니다. 어, 십일월 중순경에 사이클린 계열을 살포하고 다음 주에 추워진다고 해서 보르도액을 살포하려고 와봤는데, 어, 아직 이렇게 잎이 파란 나무가 있어서, 어, 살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예, 조금, 어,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보르도액이 작용하는 건 열을 발생해서, 어, 균을 방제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병해성인, 어, 슈도모나스 시린자이라는, 어, 세균을 방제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보르도액을, 어, 살포할 예정이고, 어, 또 옥솔린산이나 사이클린 계열은 사과나무의 예, 화상병 약인데 체리나무의 수지가 보이는 곳에 효과가 조금 있어서 저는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는 이곳에 따로, 어, 시비를 아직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아, 십일월 말쯤이면 시비를 다 끝냈었는데 올해는 바쁘기도 하고 이렇게 토양이 완전 건조한 상태에서 시비를 하는 게, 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아직 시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음, 다른 때는 이곳에 용성인비, 그리고 칼슘유황, 석회고토, 또 다양한 미량 요소들을 살포했었는데, 어, 올해는 용성인비도 준비를 했고, 어, 칼슘유황도 보조가 있어서 전부 준비는 했습니다. 그런데 시비 방법을 그냥 이 땅에다가 살포하기보다는 장비를 이용하던 노타리를 치던 토양을 한번, 어, 뒤집어서 그곳에 저쪽에 받아놓은 우드칩과, 아, 이런 미량 요소들을 혼합해서 살포하고, 노타리를 하던 땅을 뒤집던 흙하고 섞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토양 속이 또 너무 건조하다 하면 관수를 하던 해서 유기물과 미량 요소와 흙이, 어, 잘 혼합이 되도록 살포를 해야지, 이렇게 아주 건조한 토양에 비료를 한다고 얘네들이, 어, 잘 땅으로 스며들고 또 나무에 효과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체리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체리를 시설 안에서 재배를 하더라도 비가 계속 내리는 긴 장마에는 안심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건조한 토양에서 재배되는 체리가 요즘처럼 기후변화에 따른 비가 많이 오는 날씨에서는 체리 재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설을 하고 어, 비를 가려 보아도 땅속으로 스며드는 어, 물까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뿌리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어, 토양 환경을 만드는데 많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어, 현재 오 년차인 나무들은 꽃눈은 많이 온 상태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많은 수확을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실이 늘어나는 만큼 토양 관리를 잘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수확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덕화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